무게 가볍게 걸어서 carriage 뒤로 들어와 다리 어깨 너비, 두 팔 멀리 shoulder 잡고 척추 굴곡 신전. 척추 굴곡의 힘으로 shoulder rest 당기고 또 척추 신전하는 힘으로도 당겨봤어요. 그리고 한 손 또 이마로 흉추 회전, shoulder 가볍게 당겨 spiral up. 바르게 서서 골반손 척추 중립에 한 다리 carriage로 뻗어서 발목 스트레칭, 그리고 hip hinge shoulder 잡아 발목 flex point으로 고관절 신전근을 길게 늘렸고 반대편도 반복해주세요. 뒤로 돌아 한 발 등 shoulder에 걸쳐서 골반 후방경사 유도하며 hip flexor 스트레칭, 그리고 뒤로 다리 뻗어서 우리 밸런스 잡고 한 팔 들어 올리기까지, 그리고 고관절 굴곡해서 당겨오고 보내는 움직임까지 만들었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반복해주세요. Spine position 바르게 누워 골반 중립에 pelvic curl up down, 두 팔 천장으로 뻗어 더 어렵게 pelvic curl과 chest lift까지 만들어요. Tabletop에 두 손 머리 뒤 받쳐 다리 뻗고 당기면서 가슴 회전까지 만들어 복부 옆구리 불태울게요. 화이팅! 두 발에 스트랩 걸어서 frog 개구리 자세로 앞으로 뻗어내 내전근 코어 힘, 그리고 한 다리 옆차기 하지 side stretch까지, 고관절 접었다 폈다 수직 뻗음에서 열고 닫기까지 연결 반복해주시고 shoulder 잡아 두 다리 정면 오른사선 왼사선으로 down up, 수직 상태에서 좌우로 spine twist까지, 다리 모아 커다란 동그라미 hip circle까지 만들어주시고 foam roller shoulder 앞에 가로로 설치, elephant 동작, 그리고 heel up으로 바꿔 up stretch와 long stretch까지 반복해요. 허리 꺾이지 않게 코어 컨트롤, 견갑 안정화해주세요. 가로. 마무리 다리 어깨 너비 몸 중앙에 foam roller 살포시 잡아 척추 골반 라운드에 롤러 앞으로 밀어내고 신전하는 힘으로 일어나 척추 wave reverse도 반복할 거예요. 그럼 안녕!